뭐라 그랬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앉으십시오. 예. 좀 오늘은 좀 성숙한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laughs> 아, 그 지난번에 러브레터 나오셨을 때
네.
설경구 씨 좋아한다고 공개적으로 카메라에다 이렇게 영상 편지 보내고 무슨 소리야? 그랬었는데 방송 나간 후에 어땠어요, 반응이 주변에서?
예. 네. 아, 일단은 그때가 저도 이제 그 베스트 앨범 내고서 신곡으로 활동할 때인데, 그러니까 신곡, 야, 너 신곡 참 좋더라 이런 말씀은 아무도 안 하시고요.
예. 예.
너 왜 그러니? 뭐 그런 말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이 듣고, 그래서 제가 아, 잘못했구나.
어. 예, 예.
그날은 이성보다 감정이 너무 앞선 날이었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반성을 하고 이제는 입 다물고 있으려고요.
어, 어.
<laughs> 조용히. 별로.
아니, 그 배우 설경구 씨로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괜찮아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조금 과한 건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이 저 신곡이 원래 일본 만화 영화 주제곡이었다면서요?
예. 아, 그래요?
예.
저 <laughs> 그냥 일본 곡인 줄은 알고 있는데요.
몰랐어요?
만화 영화인 줄은 잘 몰랐는데 오늘 이렇게 참 러브레터가 새로운 것도 깨우쳐지고 좋은 프로인 것 같아요. 어떤 만화래요? 근데 <laughs> 혹시 아시면 <laughs> 죄송합니다.
그것까지 <laughs> 모르겠고요. 저도 여기 대본에 써 있어서 알았거든요.
진짜요?
아, 저 박화요비 씨가 제가 질문을 일본 만화 영화 주제곡이었다면서요 하면은 당연히 예, 그거예요.
진짜 몰라. 네.
뭐 어떤 만화고요. 뭐 이렇게 얘기 나올 텐데, 아, 그거 저도 몰랐는데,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이렇게 참 당황스럽습니다.
죄송해요.
예, 아니요, 모를 수도 있어요.
네.
노래만 좋으면 되니까. 예,
네. 근데 또 알아볼게요.
예, 예.
예.
<laughs> 저도 한번 알아볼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앞으로 계획이 뭐 있으시던데? 예, 예.
아니, 4집이 나왔으니까요. 이제 활동하고,
뭐 일본 가신다는 얘기 있어요.
일본 가요.
예.
약간, 저는 노래하러요.
그러니까 뭐 하러 가요? 예.
근데 저는 그러니까 조금, 전 되게 그래요.
예.
막, 저 일본 가요. 일본이랑 계약했어요. 저 대단하죠? 뭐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요. 전 좀 조용히 갔다가
예.
아니, 저 이거 되게 막 야심찬 얘긴데 그냥 조용히 갔다가 열심히 노력해서 시끄럽게 하고 돌아오고 싶어요, 저는.
예. 예.
그래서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어.
근데 또 조용히 오면 어떻게 하죠? <laughs> 아무도 모르게. 아무튼 네, 열심히 할게요. 예, 계속.
아, 제발 좀 갔다가 시끄럽게 하고 오기를. 아, 근데 진짜 박화요비 씨 정도라면 일본에서 충분히.
네, 좋은 쪽으로 시끄러웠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러면 일본어로도 노래하고 그래야겠네요.
네. 네.
어,
다행히 제가요, 발음이 이렇게 나쁜 편은 아닌가 봐요.
예. 아니, 노래할 땐 좋다니까요.
아, 진짜요?
노래할 땐 정말 완벽해요. 말씀할 때 조심하세요, 일본 가서.
네.
<laughs>
<laughs> 말 안 하려고요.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이러고.
그렇게 안 해요. 네. 잘 못해요.
<laughs> 하여튼 일본 가서 좋은 성과 있길 바라고요.
네. 네.
노래를 이제 들어야 됩니다.
네.
아, 기대됩니다, 노래. 예.
참 이때까지와 다르게요.
예.
참 잔잔하고 제가 이 노래를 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사가 일본 곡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너무 풋풋하고 소녀스럽고 아름다워요.
예. 예.
가사가요. 정말로 흔하지 않은.
예. 예.
그래서 네, 꼭 잘 들어주세요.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한번. 예.
네.
예, 예. 자, 그럼 박화요비 씨 노래 몇 곡 청해드리면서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이 노래는 그 원래 일본 곡을 거의 번역을 해서 했기 때문에 가사가 좀 일본 노래 가사에 달, 별, 뭐 약간 좀 그런 자연들이 많이 나오고, 예.
예. 어. 네. 네. 자연들 많이 나오죠. 예. 은유적인 뭐 이런 표현들.
그래서 이 노래도 조금 약간 예쁘거든요.
예, 예뻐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싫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예뻐서.
아, 노래가 예뻐서?
노래가 예뻐서. 어떤가요? 다음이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보아요 요였는데, 이거 발음하기가 힘드네.
네. 네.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보아요 였는데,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보아요. 예. 네.
왠지 좀 너무 동요처럼 다가왔다고 할까?
아, 어떤가요를 부르다가, 아,
네. 그리고 요 노래 때가 CD에서 이제 음원으로 바뀌는, 예, 그런 시기였어요.
MP3로 넘어갈 때, 아, 예.
근데 마침 많이 사랑을 받아서 저도 이제는 사랑해요.
예. 저한테.